고가 낙찰이 돼서 배당금이 두둑해. 우리가 잉여가 많이 생겼어. 수익이 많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배당금을 우리가 일도 못 받았어요, 변호사님.
네, 맞습니다. 원래대로라면은 이순위 근질권자가 가져가야겠죠.
네. 투자자에게 바로 가야 되는데 일 순위 근질권자가 충당을 했다.
예, 원래 투자자라고. 네, 맞습니다.
그 충당의 근거는 도대체 뭔가요?
대표님, 경매가 끝났는데 배당금을 못 받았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음. 어디서 들으셨어요?
무슨 얘기예요, 이거?
아, 이게 실무상에는 이런 일이 상당히 비일비재한데, 이게 내부적 거래관계에서 나오는 좀 특이한 케이스이기도 하고, 근질권 대출해주는 금융기관과 저희하고의 대출 약정서상의 조건이었기 때문에 뭐 대외적으로 오픈하는 거는 좀 민감한 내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근질권 대출을 차입함에 있어 이러한 불편한 사항들이 반드시 발생하게 되고, 모르면 발생하는 거죠. 그로 인해서 경매가 잘 낙찰이 되고 고가 낙찰이 돼서 배당금이 두둑해. 우리가 잉여가 많이 생겼어. 수익이 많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배당금을 우리가 일도 못 받았어요, 변호사님.
네, 맞습니다.
아, 저도 좀 궁금했는데, 저희가 근저당권자로서 일 순위 우선수익권자가 다 받아가고 그 다음 남는 잉여분이 생길 텐데 왜 그 잉여분조차도 저희가 못 받았는지 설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변호사님.
네, 네, 네. 그게 보통 말씀하신 대로 일반적으로 채권 각 건별로 근질권 대출을 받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일 순위 근질권자가 자신에게 원리금을 수취해가고 나머지에 대해서 이제 이 순위 근질권자인 근질권자, 뭐 투자자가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받아가고 뭐 잉여가 있다면 제네트가 이렇게 받으면 되는데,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좀 채권을 건별로 이렇게 대출이 나간 게 아니라 한 건에 대출이 나간 거죠.
음.
채권은 여러 개인데.
아니, 그러면 채권 개개별로 경매 사건이 존재를 할 텐데, 그러면 세 개의 채권을 묶어서 대출을 취급을 하게 되면 세 개의 경매 사건의 종결과는 무관하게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네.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대출이 한 건으로 나갔다 해도 각 채권별로 당연히 경매 일자도 상의, 상이할 것이고 배당기일도 상이할 것인데, 그렇다면은 그 배당기일에 각 채권마다 그 각 채권에 안분된 금액으로 일 순위 근질권자가 원리금을 수취해가는 게 맞는데, 뭐 이 경우는 그냥 일단 한쪽에서 먼저 경매 사건이 끝났고 배당기일 종결됐을 때 일 순위 근질권자가 이 건에 대한 말고 다른 사건의 그 대출 원리금까지 일단 있는 돈을 다 받아간 거죠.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음, 아니 그러면 최초의 근질권 대출을 취급할 때 세 개의 채권에 세 개의 경매 사건에 그 걸려있는 세 개의 채권을 하나로 단일하게 코드를 열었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좀 궁금한 게 하나의 코드로 열었다. 그러면 A라는 경매 사건에 종결이 됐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월 근질권 이자를 납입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럼 원래 원금만 받아가야 되는데 남는 잉여분이 발생했단 말이죠.
음,
그럼 그 남는 잉여분은 어디로 가는 거죠? 네.
원래대로라면은 이 순위 근질권자가 가져가야겠죠.
투자자에게 바로 가야 되는데 일 순위 근질권자가 충당을 했다.
예, 원래 투자자라고. 네, 맞습니다.
그 충당의 근거는 도대체 뭔가요?
이런 경우 채권 최고액 내에서 예, 예.
네. 아, 그렇죠. 채권 최고액 내에서.
그 자신들의 원금이 뭐 우선 충당된다. 뭐 이런 내용으로 좀 내부적인 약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건 이런 것 같아요. 추가 잉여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과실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채권 최고액까지 원금 충당에 대한 근질권의 효력을 미치게끔 설정을 했기 때문에 그 거기에서 근질권자로서 채권 최고액 이내에 들어오는 추가분, 잉여분에 대해서도 자기 일 순위 근질권자의 우선 충당의 효력이 미치게끔 우리가 약정을 그렇게 했다는 말씀이시군요.
아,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 어, 반대로 얘기하면 첫 번째 경매 사건이 종결되었을 때 우리가 배당을 하나도 못 받더라도 두 번째 경매 사건에서는 또 못 받을 수도 있어. 두 번째 경매 사건도 단일하게 취급이 된 근질권 코드에 따라서 채권 최고액까지 우선 변제의 효력이 미칠 거니까.
네.
그러면 그럼 세 번째는 전액 다 충당을 했단 말이죠.
그렇죠.
세 번째 경매 사건에서는 일 순위 근질권자가 받아갈 그게 없어요.
그렇죠. 이미 다 받아갔으니까요.
어, 받아갈 게 없으면 어떻게 처리를 하면 되는 건가요, 변호사님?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예.
두 가지. 음.
첫 번째로는 사후정산 개념으로, 네, 오랜만에 듣죠.
어, 사후정산 개념이요? 네.
어, 일단은 일 순위 근질권자들이 그 금액, 자기들이 이제 어쨌든 받기로 한 금액을 수취해 간 다음에 이미 근데 받아간 게 있으니까 더 초과로 받아간 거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러면은 그 초과된 금액만큼은 사후정산 개념으로 다시 돌려준다.
아, 그런 사후정산 조건부 계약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신가요?
가능하죠. 예.
아, 네.
두 번째는 자신들은 받아갈 거 다 받아갔으니 어, 배당을 포기하거나 이순위 근질권자가 우선 배당 받아갈 수 있도록 뭐 동의서를 써주는 식으로 그렇게.
아, 배당에 대한 합의서를 제출해서 어, 배당의 원활성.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별도의 뭐 말소 절차 없이도 이제 채권이 소멸하게 되고 그 담보권도 소멸하게 되면 당연 말소가 되는 거니까 아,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가 있겠네요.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절차도 간편하고, 네,
이러한 내용은 실무를 하시는 분들 말고는 알기가 힘든 내부적 거래관계에서 오는 중요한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현업에 계신 엔피엘 투자하시는 분들도 대부업자분들께서는 꼭 근질권 대출 계약을 작성할 때 채권별로 단일하게 배당금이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근질권 대주가 다른 채권에서도, 즉 다른 경매 사건에서도 자기의 채권의 만족을 위해서 자기의 채권의 우선 변제 효력을 확장 전이시키는지에 대한 그런 조건부 계약인지 아닌지 잘 구분하셔서 계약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계약을 잘 모르고 덜컥 어 그냥 근질권 풀렸어, 아 너무 좋아, 그렇게 진행을 한다. 그러면 경매 사건이 종결되더라도 내가 가용할 수 있는 자금의 흐름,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제 중소업체다 보니까 최악의 경우에는 자금 경직까지도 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근질권 대출을 차입받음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알고 구체적으로 파악하시고 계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중요한 문제.
자, 오늘 론마켓TV 두 대표와 감사합니다.
서변이었습니다. 맞습니다.